저도 처음엔 막연하게 여기 동경한의원에 방문을 하게 됐는데, 방문을 하고 나서 원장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고 우선 삼 개월 약을 먹어보자고 얘기를 하셨어요. 삼 개월 뒤에 호전이 있을 수도 있으니, 그래서 삼 개월 뒤면 나을 수 있나 보다라는 희망을 <laughs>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호전되는 게 아주 미미하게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드라마틱하게 나아지진 않아서 되게 실망을 좀 했어요. 실망을 하긴 했는데 옆에서 이제 신랑이 끊지 말고 한번 계속 해보자고 격려를 해주고 다독여주고 해서, 그리고 또 원장 선생님들도 호전이 있으니 조금씩 더, 좀 더 복용을 해보자고 해서 희망을 가지고 원장 선생님이랑 같이 잘 달려올 수 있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다른 환우분들도 아마 좀 도중에 그만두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중도에 포기하지 마시고 원장 선생님들이 어느 순간 그만 드세요라고 말씀하실 그 날이 있을 거예요. 그때까지 좀 참고 잘 복용하시고 인내하셨으면 좋겠어요.